어이구, 또 꼬불꼬불하게 했네. 옛날 동네의 할매 머리 같다. 왜 맨날 이런 할매 머리야? 우리 엄마도 그렇게는 안 하겠다.
네가 뭘 알아? 미용실에서 이게 좋다니까 했지.
안녕하세요. 저는 지난 38년간 시니어 전문 헤어 디자이너로 일해온 김미영입니다. 이 영상을 준비하기 위해 정말 오랜 시간 동안 수많은 자료를 연구했고 해외 유명 살롱들도 직접 방문해서 최신 트렌드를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한국 시니어 여성 대부분이 자신을 실제보다 훨씬 늙어 보이게 만드는 치명적인 실수를 하고 있더군요. 바로 헤어스타일 때문입니다. 옛날 동네 할매 머리 같아. 왜 맨날 동네 할매 머리야? 우리 엄마도 그렇게는 안 하겠다. 제 고객 중 한 분이 남편에게 들었던 말입니다. 그분은 그날 밤 울면서 저에게 전화하셨어요. 얼마나 속상하셨을까요? 혹시 시청자분들 중에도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나이가 들수록 멋을 부리는 게 아니라 내 나이에 맞는 우아함을 찾고 싶은 건 모든 여성의 마음입니다. 하지만 방법을 몰라 속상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제 더 이상 상처받지 마세요. 오늘 저희가 할매 파마 소리 듣지 않고 오히려 세련되고 예쁘다는 칭찬 듣는 헤어스타일의 비법을 전문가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세 가지를 확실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당신을 15년 이상 늙어 보이게 만드는 최악의 헤어스타일 세 가지. 둘째, 프랑스 여성들처럼 우아하고 세련된 헤어스타일 세 가지. 셋째, 얼굴형과 피부톤별 맞춤 헤어 가이드까지 완벽하게 알려드립니다. 38년 경험이 담긴 비법을 지금부터 최초 공개합니다. 절대 하면 안 되는 헤어스타일 세 가지. 첫 번째, 일명 할매 파마라고 불리는 과도한 잔컬 파마. 제가 가장 안타까워하는 스타일입니다. 80년대 유행했던 촘촘한 곱슬 파마를 아직도 고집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작은 롯드로 빽빽하게 말아서 만든 이 파마는 시니어에게 치명적입니다. 실제로 제 고객 중 한 분은 이런 파마를 하고 나서 지하철에서 자리를 양보받았다고 하시더라고요. 겨우 63세인데 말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모발이 얇아지고 숱이 줄어드는데 작은 곱슬 파마를 하면 머리카락이 뭉쳐져서 오히려 더 적어 보입니다. 두피가 훤히 보이면서 탈모가 있는 것처럼 보이죠. 정수리 부분이 눌려서 전체적으로 부시시하고 관리 안 한 느낌을 줍니다. 곱슬이 너무 촘촘해서 빗질도 제대로 안 되고 드라이어로 말리면 더욱 부풀어 올라요. 며칠 지나면 정리가 안 된 채로 다니게 되어서 더욱 나이 들어 보이게 만들죠. 또한 컬이 너무 작고 촘촘해서 할머니 파마라는 인식을 주고 정수리만 볼륨이 있고 옆머리는 납작한 삼각형 모양이 되어 매우 부자연스럽습니다. 두 번째, 층 없는 무거운 일자 커트. 저는 이걸 도마머리라고 부릅니다. 층을 전혀 넣지 않고 일자로만 자른 무거운 머리는 관리하기 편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가장 나이 들어 보이는 스타일 중 하나예요. 한 고객분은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원장님, 저 왜 이렇게 무겁고 답답해 보여요? 마치 머리에 다시마를 붙여놓은 것 같아요. 정확한 지적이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모발이 힘을 잃고 얇아지는데 블런트 컷을 하면 머리가 더욱 납작하게 눌려 보여요. 얼굴 윤곽이 그대로 드러나서 주름과 처진 부분이 모두 부각됩니다. 목선 부분이 두꺼워 보이면서 전체적으로 무겁고 답답한 인상을 주죠. 또한 층이 없는 머리는 스타일링이 거의 불가능해요. 볼륨을 만들려고 해도 금세 다시 눌려버리고 자연스러운 곡선을 만들기도 어렵습니다. 매일 똑같은 모양으로만 다니게 되어서 생기 없고 단조로워 보이게 되죠. 머리카락이 일자로 떨어지면서 목주름, 턱선 라인을 부각시켜 더 나이 들어 보이게 하고 특히 어깨 위로 오는 길이에서 층 없이 자르면 목이 짧아 보이고 어깨가 움츠려 보이는 효과까지 나타납니다. 세 번째, 바짝 당겨 묶은 머리. 이건 정말 안타까운 스타일입니다. 머리가 얼굴에 닿는 게 불편하고 손질하기 귀찮다며 뒤로 바짝 당겨 하나로 대충 꽉 묶고 다니시는 분들이 계세요. 물론 개인의 취향이겠지만 전체적으로 볼륨감이 전혀 없어 축 늘어져 보이고 또래에 비해 더 나이 들어 보입니다. 더 심각한 건 얼굴이 완전히 드러나면서 주름과 잡티 모든 결점이 다 보이게 된다는 거예요. 이마와 관자놀이 부분이 당겨지면서 얼굴이 더 경직되어 보이고 두피에 지속적인 자극을 주어서 탈모를 악화시킬 수 있어요. 계속 같은 부위를 당기다 보면 모발이 약해지고 헤어라인도 점점 올라가게 됩니다. 꽉 묶은 머리는 활동성이 없어 보여서 더욱 경직되고 딱딱한 이미지를 주며 결국 얼굴을 어둡고 답답해 보이게 만들어요. 젊어 보이는 헤어스타일 3가지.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부터 여러분을 젊고 세련되게 보이게 만들어줄 헤어스타일을 차근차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보브컷입니다. 최근 가장 주목받는 시니어 헤어스타일입니다. 보브컷은 턱선 정도 길이의 단발인 층을 넣어서 가볍게 만든 스타일이에요. 기존 보브가 무겁고 뻣뻣해 보일 수 있는데 여기에 가벼운 층을 더해서 자연스럽고 부드러워 보이게 만든 거죠.
제 고객 중 한 분은 이 스타일로 바꾸고 나서 이런 말을 들었다고 해요. 어머, 언니 혹시 시술 받았어? 갑자기 왜 이렇게 젊어 보여? 쉽게 말해서 무거운 단발을 가볍게 만든 스타일로 턱선에서 어깨선 사이 길이로 층이 들어가 있어서 드라이어로 말리기만 해도 저절로 볼륨이 생깁니다. 얼굴 라인을 자연스럽게 감싸줘서 얼굴이 작아 보이죠. 아침에 일어나서 손으로만 살짝 정리해도 하루 종일 예쁜 모양이 유지됩니다. 바쁜 일상에 딱 맞는 스타일이에요. 두 번째는 리프컷입니다. 나뭇잎처럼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스타일입니다. 리프컷은 앞머리를 자연스럽게 옆으로 넘기면서 전체적으로 부드러운 레이어를 만드는 것이 특징이에요. 머리 모양이 나뭇잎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으로 해외에서는 커튼처럼 얼굴을 가린다고 커튼 헤어라고도 부르죠. 딱딱하고 인위적인 느낌을 완전히 없애주고 마치 바람에 자연스럽게 날리는 것 같은 움직임이 있어서 생동감 있어 보입니다. 옆머리가 얼굴을 자연스럽게 감싸면서 광대뼈나 주름을 부드럽게 커버해주죠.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 것도 장점입니다. 평소에는 자연스럽게 말리시다가 특별한 날에는 살짝 웨이브를 넣거나 한쪽으로 넘겨서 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광대가 나와 있거나 얼굴이 각진 분들에게 잘 어울리며 층을 자연스럽게 넣어서 볼륨감이 살아나면서도 관리가 쉽습니다. 세 번째, 디지털 아이롱 펌입니다. 시니어층에게 가장 인기 있는 파마 스타일입니다. 디지털 아이롱 펌은 고온의 아이롱으로 만드는 자연스러운 웨이브 스타일이에요. 기존의 일반 파마와 달리 열을 이용해서 만들기 때문에 훨씬 자연스럽고 윤기가 살아있어 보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모발이 거칠어지고 윤기가 사라지는데 아이롱 펌은 이런 문제를 해결해줍니다. 열처리 과정에서 큐티클이 정돈되면서 윤기가 살아나고 자연스러운 웨이브가 생기면서 볼륨감도 좋아져요. 일반 파마처럼 화학약품의 자극이 적어서 예민한 두피를 가진 분들도 안심하고 할 수 있습니다. 지속력이 좋아서 시간이 지나도 자연스러운 모양을 유지하고 뿌리 볼륨도 오래 지속되어서 정수리가 납작해지는 걱정도 없어요. 모발이 얇아진 시니어분들에게는 모발을 더 굵어 보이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고 웨이브가 있으면 시각적으로 숱이 더 많아 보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손가락으로 살짝 비비면서 정리하기만 해도 자연스러운 웨이브가 살아나고 습도가 높은 날에도 스타일이 잘 유지됩니다. 얼굴형별 맞춤 헤어스타일. 이제부터는 얼굴형별로 어울리는 헤어스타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둥근 얼굴형. 둥근 얼굴형은 가로와 세로의 길이가 비슷하고 얼굴선이 부드럽고 각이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얼굴 길이를 늘어나 보이게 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정수리 부분에 볼륨을 주고 옆머리는 얼굴에 붙지 않게 해야 합니다. 보브컷이나 레이어드 중단발이 특히 잘 어울리고 앞머리는 너무 두껍게 내리지 말고 시스루 정도로 가볍게 하시는 게 좋아요. 긴 얼굴형. 긴 얼굴형은 얼굴 세로 길이가 가로보다 길며 이마, 광대뼈, 턱의 굴곡이 거의 없이 일자로 떨어지는 것이 특징입니다. 반대로 얼굴을 넓어 보이게 하는 것이 포인트예요. 옆머리에 볼륨을 주고 앞머리를 적당히 내려서 이마를 가려주세요. 아이롱 펌으로 자연스러운 웨이브를 넣거나 턱선 길이 단발에 시크한 느낌을 넣으면 얼굴 비율이 훨씬 좋아 보입니다. 앞머리를 사선으로 조금 내리는 것도 좋고 이마가 답답해 보이지 않을 정도로만 살짝 덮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정수리 부분은 너무 높지 않게 볼륨을 조절해서 얼굴이 더 길어 보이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각진 얼굴형. 사각 얼굴형이나 각진 얼굴형은 딱딱한 인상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해요. 리프컷처럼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스타일이나 둥근 C컬 파마가 잘 어울립니다. 직선적인 커트보다는 자연스러운 레이어를 넣어서 부드러운 느낌을 만들어주세요. 계란형 얼굴. 가장 이상적인 얼굴형인 계란형은 얼굴의 세로 길이가 가로 길이보다 적당히 길고 이마 광대뼈 턱선의 비율이 맞는 얼굴형입니다. 턱선은 둥근 편이고 어떤 헤어도 잘 소화할 수 있어요. 나이에 맞는 우아함을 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너무 어린 스타일보다는 품격 있는 스타일을 선택하시고 본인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관리하기 쉬운 스타일을 고르시면 됩니다. 피부톤별 헤어 컬러 가이드. 이제는 피부톤별로 어울리는 머리 색깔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웜톤 피부. 손목 안쪽 혈관이 초록빛으로 보이시는 분들은 웜톤이에요. 골든 브라운, 카라멜 브라운, 초콜릿 브라운 같은 따뜻한 색감이 피부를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 너무 어두운 색보다는 은은한 밝기의 브라운이 젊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황금빛이 도는 브라운 계열이 피부톤과 가장 잘 어우러져서 자연스럽고 건강해 보이는 인상을 줍니다. 쿨톤 피부. 혈관이 파란빛으로 보이시는 쿨톤 분들은 애쉬 브라운, 모카 브라운, 다크 그레이 브라운이 좋아요. 이런 색상들은 피부톤과 조화를 이루면서 세련되고 도시적인 느낌을 줍니다. 회색빛이 도는 브라운이나 보랏빛 감도는 브라운이 특히 잘 어울리며 피부를 더욱 맑고 깨끗해 보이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서 젊고 세련된 이미지를 유지할 수 있어요. 중성톤. 웜톤도 쿨톤도 아닌 중성톤 분들은 대부분의 브라운 계열이 어울려요. 다만 너무 밝은 색은 피부를 창백하게 보이게 할 수 있으니 자연스러운 중간 톤의 브라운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밝기 조절이 가능한 내추럴 브라운이 가장 무난하고 아름답게 어울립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까만 염색은 절대 피하시라는 것입니다. 60세 이후에는 검은색이 피부와 너무 대비되어서 부자연스럽고 딱딱해 보여요. 60대 이후에는 피부톤이 전반적으로 어두워지고 멜라닌 색소가 불균등하게 분포하면서 기미와 잡티가 늘어납니다. 여기에 까만 머리색까지 더해지면 얼굴과 머리의 대비가 너무 강해져서 마치 가발을 쓴 것 같은 부자연스러운 느낌을 주죠. 마지막으로 집에서도 관리할 수 있는 간단한 팁도 알려드릴게요. 정수리 볼륨 만들기. 구루프를 활용하세요. 직경 3cm에서 4cm의 중간 크기 구루프를 준비하시고 머리를 반쯤 말린 상태에서 굵은 롤러로 정수리 부분만 말아두고 완전히 마를 때까지 두시면 됩니다. 작은 분무기에 미지근한 물을 담아서 정수리 부분에만 살짝 뿌려주시고 구루프를 사용할 때는 머리카락을 너무 많이 잡지 마시고 한 번에 엄지손가락 굵기 정도씩만 감아주세요. 간단한 고데기 사용법으로 자연스러운 볼륨을 만드세요. 굵은 고데기를 준비하고 온도는 중간 정도로 맞춰주시고 고데기를 사용하기 전에는 반드시 열보호 스프레이를 발라주세요. 고데기로 앞머리를 한 바퀴만 돌돌 말아서 크게 안쪽으로 살짝 말아주시고 옆머리는 귀 옆부분을 바깥쪽으로 살짝 말아주면 자연스럽게 완성됩니다. 두피와 모발 건강관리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샴푸할 때는 손가락 끝으로 두피를 부드럽게 마사지해 주시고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세요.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헤어팩을 해주시면 모발에 윤기가 생기고 건강해집니다. 또한 하루 8잔 이상의 물을 드시고 아침과 저녁으로 규칙적인 빗질을 해주시면 두피의 피지 분포가 고르게 퍼져 윤기나는 머리를 유지할 수 있어요. 어떤 분들은 이 나이에 무슨 헤어스타일이냐 하시거나 미용실 가는 돈이 아깝다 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38년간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확신하게 된 것이 있습니다. 헤어스타일 하나만 바꿔도 자신감이 달라지고 그 자신감이 모든 것을 바꾼다는 거예요. 나이는 정말 숫자일 뿐입니다. 언제든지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고 자신을 가꾸고 사랑하는 마음에는 나이 제한이 없어요. 머리가 짧든 길든 중요한 건 본인에게 어울리고 관리하기 쉬운 스타일을 찾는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아름다운 변신을 위해 더욱 유용하고 실용적인 정보들을 가져오겠습니다. 헤어스타일뿐만 아니라 메이크업, 패션, 건강관리까지 시니어 여성분들이 더욱 자신감 있고 아름다운 삶을 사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모두가 나이를 잊고 당당하게 그리고 아름답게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이 여러분의 새로운 시작이 되기를 바라고요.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오늘도 빛나는 하루 되세요.